할렐루야. 창세기 24장 60절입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오늘은 리브가입니다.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들 브두엘의 딸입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의 조카딸입니다. 라반의 누이지요. 이삭의 부인이고 쌍둥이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름다운 여성 하면 늘 손꼽히는 사람으로 리브가와 에스더 그리고 사라죠. 리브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흠모하는 여성 중에 으뜸인 여성입니다. 레베카라고 하죠. 영어로는 레베카라고 합니다. 어느 날 이 리브가가 우물가에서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을 만나게 되지요. 목마른 그에게 물을 떠줄 뿐 아니라 그의 낙타에게까지 물을 떠다 줍니다. 그 모습을 본 엘리에셀은 그녀가 자신의 기도 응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지요. 그 집으로 찾아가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리브가를 함께 가게 해달라고 간청하게 됩니다. 아무도 시원한 대답을 하지 못할 때 리브가 스스로 결단력 있게 이삭과의 결혼을 결정하고 따라 나서게 되지요. 여성의 몸으로 낯선 사람을 따라서 먼 타국 땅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리브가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믿었습니다. 운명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자신을 맡기고 새로운 세계를 향한 도전을 시작한 것이지요. 결코 운명이나 환경이나 다른 무엇에게 우리의 삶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 우리의 운명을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의 장래를 맡겨야 되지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붙들고 축복하시고 복주시고 사랑하십니다. 온 가족이 리브가를 보낼 때 축복하면서 기도하지요. 그것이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성경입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말씀하지요.
이 기도대로 그녀가 태의 복을 받습니다. 태가 좋아도 씨가 없으면 안 되지요. 하나님이 좋은 씨를 부어주셨습니다. 믿음의 대를 이을 야곱이라고 하는 씨지요. 그 씨가 하나님의 원수인 사단 마귀를 이기게 합니다. 모세를 통해 애굽을 이기게 하시고 여호수아 사사들을 통해서 가나안을 이기게 하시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망 권세 이기게 하시지요. 우리 모두는 리브가의 복을 이어받은 자들입니다. 어디 가든 당당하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리브가의 초년은 이렇게 자신 있게 시작되었지만 중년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 때문에 두려웠던 남편 이삭은 자신을 지켜주지 못하고 시아버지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했던 것처럼 누이라고 속이지요. 남편에게 실망할 만도 하지만 낙담하지 않습니다. 남편 이삭을 보고 시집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실망하게 합니다. 죽도록 사랑해도 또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서 변심하고 외도하고 또 실망하기도 하지요. 인생은 본래 그렇습니다. 인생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지요. 그저 사랑할 존재입니다. 긍휼히 여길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흔들리는 사람을 보면서 실망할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견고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품어야 하지요. 그리고 흔들리는 저 사람들 뒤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제 아무리 흔들려도 우리 인생을 쥐고 흔드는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고 변화없기 때문에 아무 일 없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그러면 흔들리는 사람 때문에 실망하지 않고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라는 이삭 때문에 낙담할 수 있었지만 낙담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리브가는 그런 강인한 여성이었습니다. 리브가의 말년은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녀가 없던 리브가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쌍둥이를 낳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도 함께 받게 되는데 바로 동생 야곱이 영적인 복을 계승하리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리브가는 이를 늘 염두에 두고 자녀를 키웠습니다. 정말 두 자녀는 너무 달랐습니다. 큰 아들 에서는 들사람이었지만 둘째 아들 야곱은 집사람이었습니다. 큰 아들 에서는 들나귀 같은 사람이지만 둘째 야곱은 사랑방 선비 같은 사람이었지요. 세월이 가면서 강한 에서에게서 약한 야곱을 지켜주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마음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삭의 장자 유업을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이어받도록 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함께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리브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리브가는 계략을 이용해서 동생 야곱의 장자의 축복을 받게 합니다. 그 결과 두 아들 야곱과 에서의 의가 깨지게 되지요. 서로 원수가 됩니다. 결국 야곱을 하란으로 피난 보낼 수밖에 없게 되지요. 그리고 그토록 사랑했던 야곱을 보지 못한 채 야곱이 라반에게 있는 동안에 죽어서 마므레 동쪽 막벨라 굴에 장사되게 됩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의 뜻도 알았습니다. 결국 누가 장자의 명분을 받을지 그 결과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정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지요. 그 과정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모든 만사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의 생명의 시작과 끝을 우리는 손대지 못하죠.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우리에게 맡겼지요. 우리가 태어나고 죽는 거 어찌 할 수 없지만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맡겼지 않습니까? 그 과정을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좌우됩니다. 근데 우리는 거꾸로 결과가 좋다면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과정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과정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리브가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를 만들었지만 자신에게는 아무 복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리브가의 잘못된 생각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축복하시고 그 뜻을 이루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라. 그렇게 말씀하지요.
주 안에서 진실한 삶으로 평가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리브가처럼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를 따라 이렇게 나와 주를 섬기는 자로 세운 바 되고 또 주께 예배하고 주를 섬기는 자로 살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모든 생의 일들을 맡기고 의탁하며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낯선 길을 걸어가도 주손 놓지 않으리. 결과 아닌 과정 속에 주 뜻만을 바라네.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걸음마다 영원토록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람에게 실망해도 주님은 변함없으셔. 내 연약함마저 품어 신실하게 붙드네. 주 보혈로 나를 새롭게 모든 두려움 거두시네. 결국 선하신 뜻 이루실 나의 주님 찬양해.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길 지키시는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네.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길 지키시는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네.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길 지키시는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네.
낯선 길을 걸어가도 주손 놓지 않으리. 결과 아닌 과정 속에 주 뜻만을 바라네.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걸음마다 영원토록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람에게 실망해도 주님은 변함없으셔. 내 연약함마저 품어 신실하게 붙드네. 주 보혈로 나를 새롭게 모든 두려움 거두시네. 결국 선하신 뜻 이루실 나의 주님 찬양해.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길 지키시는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네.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길 지키시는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네. 흔들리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주, 내 모든 길 지키시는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네.